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의 2루타. 초구 스윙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지명타자 양준혁.
주자 없는 상황. 2-2 받아쳤습니다. 원핸드 잡고 1루로 김하성이 처리합니다.
4번 타자 3루수 최정.
타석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3구 기다립니다. 땅볼 타구, 땅볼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강민호 선수입니다.
5번 타자 포수 강민호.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주자는 1루. 3구 기다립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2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